반갑습니다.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의 수품재 선생님입니다. 자, 유형 마흔일곱 번째 시간이 됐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문제는요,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하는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마흔여섯 번째 시간에서는 인수분해만 활용하는 문제였지만 이번 영상에서는요, 아주 오랜만에 나머지 정리도 함께 다뤄보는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나머지 정리 잘 기억하고 계시죠? 자, 어떤 문제인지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사십칠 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요, 에이비씨, 즉 삼각형 세변의 길이 에이비씨의 관계식을 주고요. 그 관계식을 적당히 인수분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식을 해석한 후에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다 라는 것을 구하는 그런 유형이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요, x에 대한 다항식을 하나 주었고요. 음, 사 차식이죠. 이 다항식이 엑스 마이너스 씨로 나누어 떨어질 때, 자, 이게 뭐죠? 그렇죠. 인수정리죠. 어, 큰 틀로 봤을 때는 나머지 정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유형은요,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하라 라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우선 주어진 사 차식을요, 아, 피엑스라고 이름을 한번 붙여보고요. 이 다항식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씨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어, 기억이 나셔야 될 텐데, 오랜만에 지금 보는 유형이긴 한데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엑스 마이너스 씨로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씨가 영이 되는 x값, 즉 c를 x에 대입을 해서 피씨가 영이구나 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가 있죠. 즉 다시 말해서 피씨는요, 자, 주어진 다항식의 x 자리에 c를 대입해주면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겠고요. 이 값이 바로 영이라는 겁니다.
자, 유형 사십육 번하고 이 사십칠 번 두 개를 한번 잠깐 비교를 해보면은요. 유형 사십육 번에서는요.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할 때 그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 에이비씨가 어떤 관계식을 만족한다라는 조건을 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이 부분이 바로 지난 사십육 번처럼 주어진 관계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런데 이 문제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이 관계식을 여러분들이 찾아내라. 바로 그 부분까지 요구하고 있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왔으면 지금부터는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 사 차식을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 사 차식 잘 보니까 C에 대한 사 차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C를 그냥 X처럼 생각하시고요. 자, 그런데 이 사 차식에는 C의 세제곱, 또 C 이렇게 삼 차항과 일 차항이 없죠. 따라서 이 C에 관한 사 차식은 복 이 차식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가 오십 문제 중에 벌써 사십칠 번 유형을 하고 있는데, 자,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다 보니까 나머지 정리도 다시 튀어나오고요. 또 복 이 차식이라는 개념도 다시 나오고 있는데 앞에 있는 영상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복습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 사 차식 어떻게 인수분해할까요? 우선 C 네 제곱을요, 그냥 X제곱처럼, 다시 말하면 이 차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맨 앞에 있는 C 네 제곱을요, 자, C제곱, C제곱 두 개로 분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 파트에 있는 부분도 A 플러스 B의 제곱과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분리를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곱해주시면요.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C제곱 나오고요. 역시 이렇게 대각선 곱해주시면 A 플러스 B의 제곱의 C제곱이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을 전개해 주시면 이렇게 변형이 되겠고요. 자, 이 두 식을 어떻게 해줘야 이렇게 될까요? 자, C제곱항을 보면요. 계수가 마이너스 이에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죠. 이 두 식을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은 이 이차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여기 인수에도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십니다. 자, 인수분해 다 됐죠? 자, 이 식을 잘 정리해 주시면요. 이렇게 우리는 인수분해 쉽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앞에 중괄호를 보니까요. 또 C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제곱, 아, 합차 공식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합차 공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요. 자, 우선 C 플러스 A 플러스 B 되고요. 다음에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고요. 자, 뒤에 있는 중괄호도 그냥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뒤에다 영 갖다 붙이시고요.
자, 문제 다시 위로 올라가서 보니까 에이비씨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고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에이비씨라고 할 때 각 A가 마주보고 있는 대변, 즉 변 비씨가 A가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각 B가 바라보는 변 에이씨가 B가 되고 또 각 C가 바라보는 변 에이비가 C가 됩니다. 자, 여기서 에이비씨는 모두 양수잖아요. 그렇죠? 에이비씨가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A와 B와 C의 합 영이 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인수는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여기 A와 요 B의 합은요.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A와 B의 합은 당연히 C보다 크겠죠. 자, 그래서 A와 B의 합이 C보다 크기 때문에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도 절대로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은요, 바로 이 부분이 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니까 이 식을 정리해 주시면요. 즉, A제곱과 B제곱을 우변으로 넘겨주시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고요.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네요. 그렇죠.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삼각형은 변 C가 빗변인 직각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어떠셨나요? 유형 사십육 번에서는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더 중요했던 문제였는데 이 문제는요, 나머지 정리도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셔야 되고요. 또 복 이 차식의 인수분해법도 역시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 또 마지막에 세 인수의 곱이 영이다 라는 이 관계식에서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가 어떤 성질을 갖는가, 즉 세 변의 길이는 모두 양수다, 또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언제나 크다 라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그 성질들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십 번까지 세 문제 남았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마흔여덟 번째 영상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실 거죠? 자, 수고하셨습니다.